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어제 버섯 보러 새로운 곳으로 한 두 군데 갔다가 꽝치고 오늘은 도라지 보러 한 갑니다. 저 보시죠. 지금 800, 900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저 고산지대에 벌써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고산지대는 완연한 이제 가을이 오기 시작했네요. 지금 8시 40분 현재 기온은 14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봅니다. 아침 일출은 06시 15분이고요. 일몰은 18시 27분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엄청 쌀쌀해졌으니까 간만에 또 절벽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계속 갑니다. 자, 오늘은 도라지 산행입니다. 40m 로프를 내리고 60m 로프를 가지고 올라갈 겁니다. 간만에 또 고생 한번 해보죠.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갈 산은 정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500 정도 되는 산입니다. 산은 그리 안 높지만은 절벽이 엄청나기 때문에 오늘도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가는데 이 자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미끄럽거든요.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그리고 가끔 올라오면서 이 절벽 난간에 보라색 꽃이 살짝살짝 보이더라고요. 근데 도라지 꽃이 원래는 다 일찍 짓는데 아마 도라지 꽃 같기도 하고 안 그러면 구절초 같은 거 국화 종류의 꽃 같기도 하고 그러던데 정확한 거는 절벽 난간에 한번 서봐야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한 반 정도, 아직 반까지는 한 3분의 1 정도 올라왔습니다. 이 향나무하고 이 가시덤불 같은 이 정글을 뚫으면서 지나가야 되거든요. 후, 엄청 뜁니다. 후. 자, 어디 가서 바람 좋은 데 가서 한 5분간만 쉬었다 갈게요. 후. 지금 버섯 배낭 매다가 도라지 배낭 메고 또 60m 로프를 그 등에 짊어지니까 엄청 뜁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절벽 위로 올라가는데 이 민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도라지 삭대죠. 잎은 다 떨어져 버리고 거의 한 가닥 남아 있거든요. 도라지 삭대입니다. 그런데 이게 깔라질까요? 야, 이 바위, 큰 바위가 더 쳐내질까요? 땅에 박혀있지 싶은데 일단은 살짝 한번 만져볼게요. 자, 바로 가지고 한번 떼게 보려 하니까 보시죠. 꼼짝도 안 합니다. 삭대는 괜찮은데 이 위에 벽하고 아래 벽 사이에 그냥 딱 박혀 있는 겁니다. 깔라지는 바위 있으면 좋은데 일단은 자원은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황구가 오늘 갈 장소는 저 정상 치고 좌측으로 넘어가서 그쪽에 절벽입니다. 내려올 때는 절벽 사이에 로프 타고 내려와야 될 것 같아서 오늘 60m 로프를 가져온 거거든요. 아이고, 됩니다. 그래도 도라지 보니까 진짜 반갑네요. 자, 계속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 큰 삭대는 아닌데 작은 삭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확인만 하나 해볼까 싶어서 지금 살짝 해보니까 도라지가 꽤 굵게 나옵니다. 요거는 약용은 충분하니까 한번 캐볼게요. 도라지 캐다가 곡괭이 자루가 부러져 버려 가지고 지금 그래도 곡괭이 있어야 되잖아요. 긴급 복구를 합니다. 황구가 갖고 있는 요 임시 나이프 가지고 좀 깎아 가지고 자루에 오늘 산행할 때 할 정도만 쓰면 되니까 그때까지만 좀 깎아 쓰려고 지금 깎고 있습니다. 자, 30분째 이 정글을 헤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 위에 정상 쪽 능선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저 능선 타고 좌측으로 건너가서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절벽으로 이동할 겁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바람 좋은 데서 한 10분간 쉴게요. 자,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도 삭대가 그래 굵진 않습니다. 일단은 살짝 한번 훑어볼게요. 쓸만한지. 자, 도라지가 별로 크지는 않거든요. 요거 턱으로 다시 살살 풀어 가지고 다시 묻어 줄게요. 그래 굵진 않네요. 다시 묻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 쪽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이건 구덩이 파져 있고 돌이 쌓여 있는데 이거는 옛날에 그 예쁜 훈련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뒤편이고 이제 능선 타고 가면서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절벽 쪽으로 진입할 겁니다. 아이고, 올라오는데 한참 애먹었습니다.
이거는 무슨 버섯일까요? 버섯이 돌덩이처럼 단단한데 보라색깔 나는 버섯인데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능선 타고 지나가다가 여기 버섯이 있길래 딱 보니까 사리버섯이 꽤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뒤쪽이라 선선하고 그러니까 사리가 좀 있는 것 같네요. 몇 개는 따갈게요. 보니까 요건 다 썩었는데 괜찮은 것은 괜찮거든요. 또 사리버섯뿐만 아니라 버섯이 난다는 것은 좋으니까 다른 것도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이제 절벽 찾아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처음에 어린 삭대가 하나 보이길래 도라지가 있네 싶어서 보는데 바로 위에 굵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삭대는 꽤 굵잖아요. 일단은 한번 훑어보고 이것도 어리면 다시 묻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살살 훑어볼게요. 자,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올라오면서 약용도라지 하나 캐고 조금 전에 봤는 삭대 굵은 거, 그건 짧고 빵빵한 거 약용도라지 하나 봤습니다. 이제 내려가면서, 내려가는 길이 아니라 내려가면서 협곡을 찾아가지고 황구가 로프 탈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 황구가 지난 겨울에 왔을 때는 시야가 좀 트였는데 지금 시야가 전혀 안 보이잖아요. 지금 잘 봐야 됩니다. 어디가 어딘지. 중간에 가다가 지금 절벽도 막 나타나기 때문에 내려갈 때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위성지도 켜가지고 위치를 대충 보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황구가 봐서는 저 소나무 있는 쪽으로 저쪽으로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길을 한번 찾아볼게요. 황구가 가는 절벽이 이 중턱점에 있는 한 3, 40m 되는 절벽이거든요. 그곳을 가기 위해서 황구가 저 사이로 가로질러 올라와서 정상 치고 다시 건너와 가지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자, 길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절벽 사이로 내려가면서 중간중간에 도라지 삭대들은 있거든요. 그러면 초대물이 황구가 원하는 그런 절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영상에만 담을게요. 삭대가 그래 안 굵으니까 이건 안 캐겠습니다. 자, 황구가 봐서는 지금 저쪽 산하고 이쪽 산에 같은 산이지만 중간에 물 내려가는 물길이 있거든요. 이쪽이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절벽 같은데 황구가 봐서는 이곳 같습니다. 일단은 내려가면서 도라지가 있나 한번 살펴보고 60m 로프 가지고 왔으니까 60m 로프 가지고 쭉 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좌측 우측으로 절벽이 있고 이 좌측에도 있을 겁니다 아마.
자, 지금부터 로프 세팅해서 이 절벽 사이에 초대물 도라지가 있는지, 그리고 또 내려갈 길을 또 찾아야 되니까 한번 준비해 볼게요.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60m 로프를 요 굵은 굴참나무에다 세팅했거든요. 요 절벽 아래에 도라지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한 15m 정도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멈췄는데 아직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라색 꽃이 위에서 보이는 것은 이 구절초 꽃입니다. 지금은 도라지 꽃은 없습니다. 야, 이 난간에 한번 있어 줄 만한데 일단은 이 아래로 한번 더 내려가 볼게요. 저 밑에도 절벽이 있거든요. 로프가 기니까 저 아래 절벽 로프 되는 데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저 아래까지 한 60m 마지막까지 내려오니까 여기 다음 절벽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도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로프가 짧아서 못 살펴보잖아요. 다시 올라가서 배낭하고 갖고 와가지고 이 밑에까지 내려와서 이 나무에다가 세팅해 가지고 이쪽 절벽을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야, 이쪽으로는 못 내려가고 저 옆으로 어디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간 정도 올라와서 등강기 세팅했습니다. 등강기 잡고 이 절벽 사이로 올라가야 됩니다. 도라지는 있을 만한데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로프 당겨 가지고 여기다가 이중 안전줄을 확보해 놨거든요. 로프도 한 이만큼 당겨 올려놔야 됩니다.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다 당겨 올렸습니다. 40m 로프 운용하는 거하고 60m 로프 운용하는 게 거의 뭐 한 배 반 더 힘듭니다. 거의 배로 힘듭니다. 배로. 자, 로프하고 정리해서 저 건너가 가지고 저 내려갈 길을 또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이쪽에 절벽이 난간에는 좋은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자, 지금 이 절벽 사이로 내려가서 로프 타고 절벽을 하나 봐야 되고, 또 옆으로 이동해서 로프를 두 겹으로 연결해 가지고 절벽 사이로 지금 이거는 내려가는 길이 없거든요. 이런 협곡이 분명히 나옵니다. 가다가. 그러면 로프를 두 겹으로 나눠 가지고 타고 내려가고 타고 내려가고 한 두 번 정도 나눠 내려가야 됩니다. 한국가 겨울에 오니까 그래 내려갔거든요. 막상 이쪽으로 와보니까 도라지가 없습니다. 그냥 이쪽 코스를 포기하고 다시 정당치고 저 좌측편으로 우측편으로 넘어가서 저쪽 능선에 절벽이 괜찮은 게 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산행 계획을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야, 체력 소모도 크고 시간도 엄청 걸릴 것 같으니까 정당치고 능선 타고 이동해 가지고 저쪽 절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 중앙절벽에 있다가 이 능선 타고 좌측으로 건너와서 오늘 마지막 로프 탈 장소로 이동해 왔습니다. 이 소나무에다가 로프 세팅해 가지고 이 아래로 한 60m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버섯 산행보다 100배는 더 힘듭니다. 아, 됩니다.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가 로프 세팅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장비를 내 가지고 요 굵은 소나무에다 세팅해 가지고 요 절벽 아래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한 20m 내려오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저기 11시 방향 3m 위에 굵은 삭대 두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 야, 바위 사이 있는데 공간이 있을까요? 일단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굵은 삭대 두 개 도라지가 있는데 이게 깔라질까요? 이거는 제껴지지 싶은데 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시방은 없거든요. 일단 요거는 한 작업해 볼게요. 자, 이거 보시죠. 도라지가 바위 속에 눌려 가지고 잔미는 한 개는 이쪽으로 가고 한 개는 이쪽으로 가는데, 문제는 이게 한 동아리라도 들쳐져야 되는데 안 들쳐집니다. 빠루가 제끼니까 끄떡 안 합니다. 이거 보시죠. 안 울리잖아요. 이거는 통백입니다. 그냥 영상에만 담을게요. 또 다른 큰 삭대를 찾아서 로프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내려오니까 저 좌측에 9시 방향 한 7m 앞에요. 저기 도라지 삭대가 시방 있는 게 살짝살짝 보입니다. 큰 삭대는 아닌데 중급 삭대 정도 보이거든요. 일단은 저거는 나중에 올라갔다가 로프를 저 좌측으로 이동해 가지고 살펴보는 걸로 하고, 자, 밑으로 저 계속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황구 저 위에 있는 저 돌이 빠져가서 낙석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자, 로프가 한 40m 정도 내려오니까 한 40, 한 4, 50 정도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저기 보시죠. 야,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자, 시방이 보이죠? 삭대 두 개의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야, 찾았습니다. 오늘 받는 삭대 중에서 가장 준수하거든요. 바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것이 관건인데 조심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라지가 이 회양나무 뿌리하고 막 엉켜 있는데, 야, 이 끄집어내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이거는 좀 대충 뽑아냈는데, 이거 뽑아내 버리면 도라지도 같이 부러져 버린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조심해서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자, 생각보다는 회양목 사이 뿌리하고 바위 속에 있는데 그냥 별로 크진 않습니다. 약용 정도밖에 안 되네요. 약용으로 가져갈게요. 자, 60m 다 내려와서 여기 턱이 걸어 다닐 수 있거든요. 로프 풀고 그냥 대충 한번 살펴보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초대물 삭대가 있을 만한데 안 보이네요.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제 중간쯤 올라와서 이 90, 80도 급경사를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페이스 구간을 올라가야 됩니다. 등강기 세팅하고 팔자감기로 이중 안전줄을 확보해 놨으니까 등강기 잡고 저 위로 올라가서 저기 도라지 삭대가 살짝 보이거든요. 저 삭대가 좀 큰 것 같은데 올라가서 로프를 좌측으로 한 10m 이동해서 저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고, 씨, 반 죽네요. 자, 로프가 좌측으로 한 10m 이동해서 한 20m 내려오니까 이 절벽의 삭대 한번 보시죠. 이야, 이거는 아까 황구가 내려가면서 받은 삭대는 요 밑에 있습니다. 저거는 좀 어린 거고 작은 거 저 하나 있죠. 그리고 이거는 요 내려오니까 여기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시방하고 상당히 굵은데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까 그 도라지는 중급의 약용 정도 되길래 하나 캐고 그 밑에 거는 삭대 두 개는 어리기 때문에 그냥 남겨놨습니다. 다시 이제 로프 타고 올라갑니다. 야, 반 죽네요. 자, 혹시나 싶어서 이 아래까지 한번 더 내려와 봤는데 이 아래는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이 안 보입니다. 초대물이 한 방 있어줄 만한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날씨가 이 회백이거든요. 석회암 절벽인데 이 검은색이 달아오르니까 엄청나게 덥습니다. 자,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절벽 중턱에 흙 좋은데 황구가 시방 하나 까가지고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50개 정도 <laughs> 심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아이고, 간만에 도라지 산행. 더군다나 60m 로프 가지고 오니까 반 죽네요. 지금 시간이 벌써 4시입니다. 내려가는데 거의 1시간 걸리면 5시. 오늘 한국가 9시에 왔는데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한 7, 8시간 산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빨리 철수할게요. 이제 하산해서 계곡에 머리 좀 감고 철수할게요. 아이고, 반 죽습니다. 7시간. 자, 오늘 산행에서 가져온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 셋, 네 뿌리, 요거 꿀절임 하려고 세척해서 지금 선풍기 바람에 건조시키고 있습니다. 도라지는 상당히 굵죠. 완벽은 안되지만은 짱짱한 도라지들입니다. 요거 건조시켜 가지고 꿀절임 할게요. 이제 도라지 네 뿌리를 넣고 믹서기에다가 곱게 갈았습니다. 떠가지고 꿀에 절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꿀하고 다 섞었습니다. 이게 어제 갔는 절벽이 회백 비슷하니까 거기서 나온 도라지가 목도라지가 한 3뿌리 되거든요. 그러니까 꿀절임 자체가 좀 검게 나옵니다. 도라지 껍질에 검은색이 많이 띄지네. 도라지도 4뿌리 되니까 엄청 진합니다. 자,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한국만 같아서는 한 10병도 만들고 싶지만 10병 만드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 도라지 중급 이상의 좋은 도라지 10뿌리 찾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자, 이래가지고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공복에 한 잔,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아주 피곤할 때 한 숟갈씩 넣어가지고 미온수에 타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는 코로나하고 독감하고 팬데믹으로 더블로 온다니까 그런 것도 예방 차원에도 괜찮고, 그 다음에 면역력 강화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절벽도라지 꿀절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10일 중에 어제 아래 하루 쉬고 거의 9일 동안 산행을 한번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니까 뒤기는 뒤입니다. 황구가 한 9일 정도 산행을 해보니까 한 3, 4일쯤 되니까 눈이 질핏줄 터지고, 한 6일쯤 되니까 입안이 헐기 시작하고, 어제 산행 하산하고 차 시동 걸고 운전하는데 갑자기 손에서 이 경련 같은 게 이렇게 뭐랍니까, 근육이 뭉치는 것, 마비라 합니까? 하여튼 뭐 지나는 것처럼 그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막 붙더라고요. 발도 그렇고 발가락도 그렇고. 그래서 황구가 생각에는 야, 이 몸이 거의 그냥 한계까지 왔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하루 푹 쉬고 한 모레쯤부터 좀 하루 이틀 쉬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여튼 하산해 가지고 운전에 딱 해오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경련 같은 게 딱 와서 손이 이렇게 막 휘면서 막 붙습니다. 그런데 어제 하루 푹 자고 일어나니까 뭐 또 그런 건 증상은 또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뭐 10일 중에 9일을 산행하니까 빡세긴 빡셉니다. 황구가 체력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한번 시험해보고 싶었는데 확실히 한 주 한 3, 4회까지는 버티지는데 주 7회는 무리긴 무리입니다. 황구가 이번 산행해보고는 하여튼 D입니다. 황구도. 그리고 오늘 뭐 유정의 미를 거두는 의미에서 처음에 버스 산행지 갔다가 황구가 가려고 했는 그런 장소에 그 뭐 줄 쳐져 있고 그 다음에 뭐 입산금지 막 해 있고 그 다음에 그 3번지 수하고 이 산 지금 가는 산하고 틀린데도 현수막 막 걸어놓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중구난방입니다. 그리고 저거 마음대로 막 줄 치고 막 그러는데 하여튼 이 버섯 시즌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황구가 산행하는 장소에서 이렇게 막 겹치기 때문에 도라지 포인트하고 그래서 이렇게 분쟁거리가 생기고 산에서 시비나 <laughs> 싸움이 생기는 곳이 바로 이 버섯 산행입니다. 황구가 봐서는 10월 20일까지 안 갈 겁니다. 10월 한 중순, 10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10월 한 15일에서 16일 그때쯤 되면 버섯 산행은 올 시즌 버섯 산행은 끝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황구가 봐서는. 왜냐하면 어제 오면서도 산 이쪽 저쪽 몇 곳에 협곡을 둘러보니까 산이 조용합니다. 버섯이 많이 나면 그 산 타는 사람들도 많고 산에 지키는 사람도 많고 송이 따고 오는 사람도 많고 그랬는데 산이 조용하다는 것은 버섯이 별로 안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버섯 시절이 빨리 끝나지 않겠나 싶은 것이 황구의 바람입니다. 자, 내일은 또 하루 쉬었다가 모레쯤에 능이가 물론 뭐 한두 개씩 나긴 나죠. 그건 전성기는 다 지난 능이니까 그것 가지고 뭐 능이가 아직 난다 그런 말 하기는 그렇잖아요. 그냥 이삭주기식으로 늦게 나는 거 한두 개씩 보는 것인데 전성기는 어쨌든 다 끝났습니다. 송이도 그렇고 능이도 그렇고 황구가 봐서는. 송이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능이는 전성기는 다 끝났습니다. 지금 공판장에 경매 나오는 것도 그렇고 물량 나오는 것도 보니까 확 줄었거든요. 하여튼 내일하고 모레는 한 이틀 정도 도라지 산행을 오늘 60m 로프 가지고 빡시게 했으니까 그 능이 버섯 산행을 황구도 끝물에 좀 있는 게 걸리는 게 있는지 한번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라지 꿀절임을 많은 분이 참 문의하시고 하셨는데, 저거를 황구가 물론 뭐 도라지를 갈 때마다 볼 수 있으면 만들겠지만은 갈 때마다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절벽에 괜찮은 도라지 중급 이상 되는 그런 도라지가 한 세네 뿌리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황구가 뭐 어떻게 뭐 손님들이 의뢰하시거나 아니면 황구가 또 도라지가 있을 때 한두 개씩 만들어 놓는데 그게 잘 없습니다. 자, 하여튼 황구도 오늘 자기 전에 그 도라지 꿀차 한 잔 마시고 좀 푹 쉬었다가 내일 하루 쉬고 모레부터 또 산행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60m 로프 가지고 그 절벽을 한 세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이 절벽 도라지 산행이 버섯 산행보다 100배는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도라지가 그만큼 귀하다는 것입니다. 자, 감사합니다.